요즘 유행하는 장벽크림 이거 막 쓰시면 오히려 피부 망칩니다. 제 피부가 진짜 민감해서 겨울에 추우면 얼굴이 막 빨개지거든요. 예전에 나는 솔로 영자님 피부가 딱 이러시더라고요. 이게 피부 장벽이 엄청 약해서 생기는 증상인데 이 홍조를 무시하고 계속 수분크림만 바르면 오히려 피부가 건조해져서 장벽이 민감해지고 트러블이 쉽게 생기는 체질이 됩니다. 그래서 요즘 장벽크림이 난리인 건데 쉽게 말하면 보습력 좋은 크림. 우리 피부 지질층에 있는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 세 가지 성분이 크림 속에 들어있어서 장벽크림이라는 별명이 생긴 거예요. 속보습이 되니까 피부가 훨씬 편안하죠. 근데 문제는 시중 장벽크림들 너무 백탁이 심하거나 유분기가 과한 것들이 많았어요. 이러니까 모공을 막고 심지어 뾰루지가 올라오는 크림도 있더라고요. 수분크림처럼 매끄럽게 발리는데 속건조만 싹 잡아주는 젤크림 같은 장벽크림 없나 찾았거든요. 제가 장벽크림 이십 개 넘게 써봤는데 딱 한 개가 그런 느낌이었어요. 루벡틴 울트라 크림. 시중 장벽크림과 다르게 병의원 전용이에요. 피부 민감한 분들은 물론이고 질환적으로 건조한 분들까지 모두 쓸 수 있을 정도로 퀄리티가 좋아요. 캘리포니아 전문연구소에서 공동 개발했고 암치료 환자분들 대상으로 포뮬러 개발까지 마친 제품이라 안심하고 쓸 수 있다는 거. 겉돌거나 번들거림 없이 바르는 대로 싹 피부결 따라서 흡수되니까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하다. 새콜지는 물론이고 요즘 유행하는 아스타잔틴이라는 항산화 성분까지 들어가서 피부 거칠하고 홍조 달고 사는 분들한테 짱이죠. 바른 다음날 바로 피부결 좋아지고 일주일 바르면 맨날 달고 살던 붉은기까지 잡히니까 애초에 트러블이 잘 안 생기더라고요. 병의원 전용 장벽크림 이거 같이 써보실 분 계신가요?